아, 너네들 너무 귀여워. 근데 아, 너네 너무 귀여워. 근데 돈을 안 줘. 왜 돈을 안 줘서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드는 거야?
안녕, 유튜브 구독해.
내가 뭐 어디가 어때서 이렇게 매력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치?
그렇기는 해. 매력은 있어.
응. 매력은 있어?
매력까지 있어.
뭐가 없는 거야?
그 외 모든 게 없어. 이제 이쁜 척 해봐. 진짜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진짜 지금부터 움직이지 말고.
알겠어.
미안해. 하던 대로 해.
아, 존나 자존심 상해. 여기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Yeah. 야, 집에 곤약밥 있니?
곤약이 뭐야?
너 다이어트 안 해봤구나.
감사합니다.
접신했냐?
오. 야! 지랄 첫똥 싸지 마, 이 새끼야. 아니, 게임이 너무 개 병신 같아요.
A 게임 문제가 아니고 실력 문제죠 라고 할 뻔.
제 목을 찔러서 죽여버리고 싶다라고 할 뻔. 아, 너네들 너무 귀여워. 근데 아, 너네 너무 귀여워. 근데 돈을 안 줘. 왜 돈을 안 줘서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드는 거야? 고마워요. <laughs> 그 말이 듣고 싶었어요. 요즘 나도 살아라. 나는 간신만 남길 거야, 내 방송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방송하고 있어라. 방송 하게 해놓으면 진짜 죽여버릴. 알겠어, 알겠어.
일단 그 나가 갔다 와봐. 응. 아니, 뽀구미 냄새 나냐고?
없지, 없잖아 그런 채팅.
너 있으면 뒤진다.
자, 어디 있는데 채팅에?
여기,
냄새 난다는 채팅이 어디 있는데?
여기.
어디?
뽀구미 냄새 나요?
잘 대답하고 놀고 있어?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저 숙취 오져요. 오늘의 문제, 숙취가 오진다. 앞에 얘는 안내 근무자의 안내를 받아 한 자리에 두 번씩 한부터 10분이서 머리 좋습니다. 옷도 좋습니다. 신발 좋습니다. 양말까지 좋습니다. 옷 머리 혀가 또 꼬였어. 신발이
가만히 있어도 못생겼는데 크크. 혼자 떠드는 모습도 개못생겼네 크크크크크크.
아이씨 씨 아유 너무 재밌네. 앞에
앞에 있는 뽀구미의 방송을 보고 한 사람의 1,000원씩 펀치를 날리면 목주름 나타나요.
얘는
목주름 깊어져요. 목주름 많아져요. 뱃살까지 주름져요. 주름이 뱃살이 다다다다 접힙니다.
아 진짜 미친인가? 야 너 아이 개 잘하네? 어서 오십니다. 람지 썬더. 빵! 나 이거 약간 람지 썬더 이거 엄청 중독됐다? 람지 썬더 이거. 아 노잼이야?
나나.
사실 안 울었다!
똥 싸고 있네.
람지 썬더! 재미있을 때까지 해야지. 오늘 맞춰주기 어려우면 나가면 되잖아. 나가 임마! 그런 부금 끌지 마. 더 초라해 보이잖아. 야, 내가 혼자 술 마시는 게 뭐가 어때서 그래, 진짜. 혼자 술 마시는 게 그렇게 웃긴 일이야. 아, 콧물 나잖아. 이거 뭐야?
오늘 예쁘다 온모.
내가 연아 오빠한테 내 지금 방송 짤 캡처해서 카톡으로 오빠 덕분에 귀여워졌어. 그치? 이렇게 보냈어. <laughs> 존나 깜짝 놀라겠다. 새벽 2시에 이제 대답 제대로 안 하면 가스라이팅 또 해야지. <laughs> 연아 오빠한테 답장 왔는데.
안 귀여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laughs>
마이크로소프트사 사장 이름은?
아, 나 이거 알았는데 까먹었어. 알아요?
알죠? 아니, 먼저 해보세요.
아, 해봐요. 아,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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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니,
진짜 알아요. 아니, 진짜 알아요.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알아요. 진짜.
말해봐요.
아니, 니 먼저 말하면 말할게요.
말해봐요. 아니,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알아요.
저도 알아요.
아, 저도 알아요.
아니, 나 이거 했었어.
아, 그럼 누군데요, 그러면?
아, 그니까 님이 맞으시라고요.
아니, 아, 저는 아니까. 아, 저 그거 하지 말까요?
모르시잖아요. 아니, <laughs> 둘 다 모르는 것 같아.
아니, 저는 아는데 이미지 보호상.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예.
겁나 무서운 사연. 자, 다음. 내가 저번 달에 있었던 사연이야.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 덥기도 하고 그래서 그날 저녁에 수박을 사러 갔지. 그때가 좀 늦은 시간이었어서 아직도 영업 중인 과일 가게가 있을까 했어. 그래도 가보긴 했지. 거의 모든 과일 가게가 문을 닫았는데 어두운 시장길에 불빛이 비치는 곳이 있는 거야. 가보니까 과일 가게더라고. 근데 들어가서 보니까 수박이 딱 하나가 남은 거야. 그래서 냉큼 사고 나왔지. 수박을 씻고 칼로 잘랐는데 글쎄 갈라서 안을 보니까 나 무서운데?
안녕하세요.
아이 개 깜짝아. 뭐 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예? 저는 이제 씻고 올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안녕. 보고 싶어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제가 좀 이따가 바로 올 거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너무 보고 싶어 한다는 걸 제가 좀 잘 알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조금 기다려주시면 제가 얼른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너무 보고 싶어 하는 거 저 너무 잘 알거든요.
그만해야지 임마. 어?
MC.
그만해야지. 이건 장난쳐.
알겠다, 개! 뭐, 이 개!
그만해야지.
그래!
어?
미안해!